언제 또 다시. 곡괭이 하나 들고 지옥 갔다 오겠습니다.
어,
마설 죽겠어? 구독해주세요. 트렌드래요 요즘은.
뭐유? 오야.
오. 나 한 번 더 떨어지면 진짜 울 것 같아. 근데 돌 그거 계단 계속 하려고 하거든요. 이거 이으려고 그냥 돌 계단을. 오, 오, 떨어질 뻔했어. <laughs>
음,
위험. 이거 어렵게 되겠어. 저게 유적인가? 어? 건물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.
찾음?
이건가?
그거 맞을 텐데. 맞을 것 같은데. 맞는 것 같은데.
오!
오! 오! 오케이, 찾았누.
마이너스 234에 79에 마이너스 126이요.
와,
들어갔다 올까?
어, 가가지고, 그거 좀, 그 상자 있는지 확인해봐.
와, 씨발, 바로 Nether skeleton.
상자에 Nether 같은 게 있으면
<laughs>
Wither skeleton 아니야. 무슨 게임 AI한테 정을 붙여.
그 우리 호독하는,
아, 호노카는 예외지.
아, 씨발, 무슨 게임 AI한테 정을 붙여.
고양이는 귀엽잖아. 고양이는 귀여우니까 정 붙일 수 있지, 씨발.
무슨 게임 AI한테 정을 붙여. 정은 초코파
<laughs> 오, 레전드다, 번식해.
정을 붙여야. 아, 씨발.
<laughs> 뭐야, 씨발.
<laughs>
덤벼? 어? 앞으로?
밥으로 곤충일기.
<laughs>
아이, 왜 그게 따라와. 아, 그만 따라와. 오!
어,
오, 소리님 안녕하세요. 뭐야, 호스팅 받았어, 나? 잠깐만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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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호스팅 받았어, 호스팅 받았, 호스팅 받았다고. 아, 씨발, 호스팅 받았다.
오, 호스팅 받았구나.
호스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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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스팅 받았다고.
축하해. 호스팅 리액션으로 널 죽여주면 되겠네.
호스팅 받았다고. 호스팅 5명 감사합니다.
<laughs>
호스팅 5명 감사합니다. 호스팅, <laughs> 호스팅 받았다고.
씨발, 존나 미꾸라지 같네, 씨발.
<laughs> 아, 씨발.
<laughs>
지옥 가야지, 어디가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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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가는 중.
가자.
예.
아. 자, 오시면은 이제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. 여기 맞나?
아, 렉 걸려.
오우씨. 낙사하면 진짜 자살할 것 같아. 여기서 어디로 가더라? 오! <laughs> 낙살 뻔했어.
왜? <laughs> 난 저 걸어오는 우미 보고 쫀 줄 알았어.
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어디지? 우와, 씨!
맞아. 죽음? <laughs> 와. 야, 이건 누구 탓할 수도 없다, 이건.
아니.
<laughs> 아니, 아까 용암 있다고 거기 안 간다고 해놓고서.
<laughs> 잡아줘. 족밥이니까 잡아줘요, 좀. <laughs>
아씨, 못 잡음.
좀 무서운데.
아니, 내가 그거임. 위협 사격이라고 처음부터 그,
톡! 톡! 어, 씨발! 톡! 어, 왜 터져, 씨발! 어?
오, 죽임. 뭐야, 미친.
어?
<laughs>
아니, 아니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나 지금 정신없거든. 아니, 정신없거든, 나 지금. 아, 저 형님. 저 칼 안 들고 갈게요, 앞으로.
어.
다이아 벌써 4개 버렸거든요.
씨.
잠깐만.
아, 미친 새끼 아니야.